지금 하루 지난 사이에 풀들이 완전히 죽었습니다. 지금 이런 풀들은 생명력이 엄청 강해 가지고 잘 죽지 않는 풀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빙초산으로 만든 그 제초제로 이것을 쳤더니 이렇게 완전히 지금 죽었습니다. 지금 아직 덜 죽은 것들은 지금 죽어가고 있고요. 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텃밭에 나는 풀 천연 제초제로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텃밭을 가꾸다 보면은 가꾸는 작물보다 원치 않는 잡풀이 많이 나고 엄청난 속도로 잘 자라서 골칫덩어리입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장마 때는 풀이 얼마나 잘 자라는지 며칠만 뽑지 않으면은 금방 풀밭으로 변합니다. 이런 풀을 조금씩 날 때는 손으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면적이 크고 지금처럼 풀이 많이 날 때는 사람 손으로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풀을 뽑다가 골병이 들 정도입니다. 제 영상을 보신 시청자님들께서 밭이 어쩌면 풀도 없이 그렇게 깨끗하게 가꿀 수 있느냐고 묻는 분이 있습니다. 제 성격에 밭고랑 등에 풀이 나 있는 것을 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밭에 나가면은 풀 뽑는 것이 주된 일입니다. 쭈그리고 앉아서 풀을 뽑다가 다리와 고관절에 문제가 생겨서 병원 신세를 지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저는 제가 가꾸는 밭에 제초제를 뿌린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전에 비해서 가꾸는 밭의 면적도 커지고 시기도 더운 여름철이라 너무 힘이 들어서 좋은 방법이 없을까 알아보던 중에 천연 제초제로 쉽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오늘 저는 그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천연 제초제는 바로 식초입니다. 그런데 일반 식초로는 안 되고 세배로 식초를 사용하면 풀을 죽일 수가 있습니다. 세배로 식초 원액을 뿌리면 웬만한 잡초는 다 죽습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하는 식초의 산도는 보통 6% 내지 7% 정도 됩니다. 그리고 두 배로 식초도 있는데 두 배로 식초 산도는 13% 내지 14%입니다. 이 정도 가지고는 풀이 죽지 않습니다. 최소한 18% 이상 산도가 되어야 풀이 죽습니다. 세배로 식초의 산도는 18% 내지 19%가 됩니다.
세배로 식초 원액을 풀에 뿌리면은 풀이 잘 죽습니다. 주말 농장이나 작은 텃밭에서 뿌릴 면적이 크지 않다면은 세배로 식초를 뿌리면은 효율적입니다. 그러나 면적이 크다면은 세배로 식초로만 풀을 죽이려고 하면은 비용이 많이 듭니다. 재료비를 적게 들이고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빙초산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빙초산은 산도가 99%입니다. 가격도 비싸지가 않습니다. 1.5리터 한 병에 16,000원에서 회사에 따라서 25,000원 정도 합니다. 식용으로 사용할 것이 아니기 때문에 비싼 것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면적이 크지 않다면은 400ml 작은 병도 있습니다. 400ml는 우리가 마시는 그 작은 물병 정도 양입니다. 작은 병 한두 개를 가지고서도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작은 병 가격은 2,500원이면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빙초산으로 만든 제초제는 효과도 빠릅니다. 일반 제초제는 뿌려놓고 최소한 3, 4일 정도 걸리지만은 빙초산 제초제는 햇빛이 나는 날 오전에 뿌리면은 하루나 이틀이면 완전히 죽습니다. 세배로 식초는 마트에서 구매할 수가 있지만은 빙초산은 마트에는 없습니다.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물과 4대1로 혼합해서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산도가 20%가 정도 됩니다. 빙초산 한 병에 물 4병을 탑니다. 물과 희석할 때 두 가지를 첨가하면 효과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소금과 전착제입니다. 소금은 쉽게 구할 수 있지만은 전착제 구하기가 번거롭다면 꼭 넣지 않아도 됩니다. 뿌릴 양이 많고 면적이 크다면은 분무기로 뿌릴 수도 있고, 면적이 크지 않다면은 가정에서 사용하는 1리터나 2리터 작은 분무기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뿌릴 때 작물에 닿으면 작물도 죽기 때문에 작물에 닿지 않게 해야 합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물과 희석하는 과정에 피부에 닿으면 상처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장갑 낀 손으로 피부에 닿지 않게 해야 합니다. 일반 농약은 아침이나 오후 늦게 보통 살포를 합니다. 그러나 이 제초제는 해가 난 낮에 뿌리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가능하면 풀이 어릴 때 뿌리면 잘 죽습니다. 만약 억센 풀이나 많이 자란 풀을 죽일 때는 조금 더 진하게 타십시오. 3대 1이나 아니면 2.5대 1 정도로 타게 되면은 웬만한 풀은 다 죽습니다. 이것을 사용하면은 토양이 산성으로 변하는 것이 아니냐고 염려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 정도 양은 토양을 오염시킬 정도는 안 됩니다. 이것에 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화학비료는 훨씬 더 산성화시킵니다. 이것을 중화하기 위해서 봄에 토양 작업을 할 때 석회고토를 뿌리는 것입니다.
천연 제초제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배로 식초입니다. 이 세배로 식초는 지금 산도가 약 18%에서 19% 정도 들었습니다. 지금 이것을 그냥 이렇게 이런 분무기에다 붓고서 뿌리면은 지금 아주 억센 풀 아니고는 다 죽습니다. 그 원액을 물을 타지 않고 그대로 써야 됩니다. 최소한 산도가 18% 내지 20% 정도 돼야만이 풀이 죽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것 원액으로만 다 사용을 하려고 하면은 그 재료비가 너무 많이 들기 때문에 지금 이 빙초산을 사왔습니다. 지금 이 빙초산은 한 병에 약 한 400ml 정도 들었습니다. 이 빙초산은 산도가 99%입니다. 이 빙초산을 지금 물과 희석을 해서 이렇게 제초제를 만들게 되는데, 이거 한 병에 지금 물 4개를 이렇게 붓게 되면은 산도가 약 한 20도 정도 나옵니다. 이것을 이런 분무기에 부어서 이렇게 뿌려도 되고, 아니면은 큰 분무기에 이렇게 부어서 뿌려도 됩니다. 이게 지금 산도가 99%이기 때문에 이것을 다룰 때는 상당히 좀 그냥 맨손으로 하게 되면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장갑을 끼고서 저는 지금 분무기에다가 이렇게 부어서 쓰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4대1로 이렇게 혼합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다가 물을 이렇게 따랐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다 미리 3병을 이렇게 부었습니다. 소금을 좀 타도록 하겠습니다. 소금을 좀 타면은 독성이 좀 강해집니다. 우선 전착제입니다. 딱풀이라는 전착제인데요.
빙초산 제초제를 이렇게 작물 옆에 칠 때는 아무리 잘 친다고 하더라도 작물에 닿으면은 작물이 같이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양이 작더라도 이런 분무기로 이렇게 치면은 좋습니다. 일무기에는 이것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연결을 하게 되면은 지금 아주 그 풀에다가 바짝 대 가지고 치게 되면은 지금 작물에 이렇게 튀지를 않습니다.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지금 이거 꼭지 같은 경우에는 농약방 같은 데 가면 팝니다. 2,000원 합니다. 2,000원. 근데 이거는 지금 4,000원 정도 주면 삽니다. 4,000원 정도 사게 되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것을 내리면 더 정교하게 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니면은 이거 지금 조금 넓어도 괜찮을 때는 이것을 위로 올리고 치고요. 지금 칠 수가 있습니다. 바짝 땅에 대해서 아주 무성하게 이렇게 자라던 곳입니다. 하루 사이에 이렇게 말라져 죽어가고 있고, 약한 풀들은 이렇게 하루 사이에 다 죽었고, 지금 조금 풀이 크고 또 좀 생명력이 강한 것들은 지금 아직까지 죽진 않아 죽어가고 있습니다. 곰치를 심어 놨습니다. 곰치를 심어 놨는데 이 풀 할 때 조금 튀겼는데 이렇게 지금 시들어서 죽었습니다. 지금 잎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하루 지난 사이에 풀들이 완전히 죽었습니다. 지금 이런 풀들은 생명력이 엄청 강해 가지고 잘 죽지 않는 풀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빙초산으로 만든 그 제초제로 이것을 쳤더니 이렇게 완전히 지금 죽었습니다. 지금 아직 덜 죽은 것들은 지금 죽어가고 있고요. 오늘은 빙초산으로 풀 제거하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